장을 완료하시는 대로 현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사회주의 개헌 정책 저지 투쟁본부 현판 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국민이 요구하는 개헌의 본질은 제왕적 대통령제를 어떻게 하면 타파할 것인가. 거기에 개헌의 핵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에서 추진하고 있는 개헌의 본질을 보면 사회주의 체제 변경을 위한 개헌이 그 본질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체제를 변혁시키려고 하는 이런 개헌 정책에 대해서는 우리 당의 명운을 걸고 막을 것입니다. 이 정부가 추진하는 결국 마지막 목적, 목표는 낮은 단계로의 연방제입니다. 그것은 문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곧 주장하던 겁니다. 또 노무현 대통령 시절을 회고하면서 국가보안법 폐지를 못한 것이 천추의 한이라는 말도 했습니다. 결국 이 정부가 지금 남북 위장평화쇼를 추진하고 있는 그 목적도 그 다음 단계에서 국가보안법 폐지하고 미군 철수하고 주한미군 철수하고 낮은 단계로의 연방제로 가기 위한 그런 체제 변혁을 시도하는 것이 사회주의 개헌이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유민주주의를 포기하고 나라를 사회주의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런 시도는 우리 당의 명운을 걸고 저지하도록 할 것입니다. 오늘 위원님들과 모시고 앞으로 장래 장외투쟁을 본격적으로 전개해서 이 정부가 어, 추진하고 있는 사회주의 개헌 어, 정책을 온몸으로 저지할 것을 국민 앞에 약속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드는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 발의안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안을 보면은 사회주의 정책이 다수 포함되어 있어서 그대로 적용했다가는 자유시장 경제의 근간이 흔들리고 우리 경제가 몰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노동의 경우 열심히 일해 성과를 낸 사람에 기여한 만큼 보상해 주는 것이 가장 정의로운 사회고 그것이 시장 경제의 원칙입니다. 노동에 대한 원칙은 동일임금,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이 아닌 동일 성과, 동일 임금이 되어야 하는 것이 옳은 방향입니다. 토지 공개매는 현행 헌법에도 그 정신이 담겨 있는데 문재인 대-, 정부의 개헌안에는 이를 권력의 뜻대로 국유화시킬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개헌안을 보면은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활동과 기업의 자유로운 경영활동을 억압하는 독소 조항이 많이 있습니다. 개인과 기업이 올린 성과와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무조건 평등하게 살자는 것은 과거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내걸었던 슬로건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개헌안에는 역사에서 실패가 확인된 사회주의 정책이 많이 있습니다. 헌법이 흔들리면 내 삶이 흔들리고 내 나라가 흔들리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번영을 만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원칙은 우리 국민의 미래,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되는 기본 원칙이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어, 사회주의 색채가 많이 가미된 무-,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안은 절대로 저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의 개헌 발의는 헌법에 보장되어 있지만은 근데 이거는 극히 예, 나라가 정말 국회가 가동이 안 돼서 나라가 위기에 처했다든지 무슨 군사 쿠데타를 했다든지 뭐 장기 집권의 음모가 있다든지 이럴 때 예, 국회 기능이 그 마비시키고 대통령의 개헌을 발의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국회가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여야가 개헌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개헌을 발의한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뭔가 아, 의도를 숨기고 있는데, 그 의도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죠.
하나는 개헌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체제를 바꾸겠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서 사전에 먼저, 어, 법적 조치를 먼저 해놓겠다. 이런 이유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 자유한국당은 이러한 문재인 대통령의 그 저의라 그럴까, 의도를, 어, 국민의 편에서 분쇄하는 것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또 발전시키는데 합당하다고 봐서, 어, 문재인 대통령이 발의한 이 개헌안은 저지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개헌 정책 저지 투쟁본부가 중심이 되어서, 어, 이 나라의 그 앞길을 바로 세우는 그런 역사적인 일을, 에, 하기를 바랍니다.
어, 문재인 대통령과 또 청와대 임종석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조국, 또 민정수석 등 여러 가지로 과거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대한민국의 칠십 년 헌정사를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이러한 집권 세력이 지금 이 나라 헌법까지도 좌향좌로 고치기 위하여 홍위병식 흔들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가장 철저한 신봉자인 우리 당이 이 좌향좌 홍위병식 난동을 바로잡지 않는다면 우리는 역사의 죄인이 될 것입니다. 이 서울만 하더라도 지난번 노무현 대통령 때 수도 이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다가 바로 헌법재판소에 서울은 이미 육백여 년 관습적으로 수도로 되어 있는 헌법적인 사항이기 때문에 법률로 수도 이전 법 자체가 잘못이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지금 또 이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국회로 보낸 개헌안에는 헌법 삼 조 이 항을 신설해서 수도에 관한 사항도 법률로 정한다 이렇게 하는데, 이것은 그야말로 그 개헌안의 근본적인 저의가 대한민국의 수백 년 전 전통, 특히 자유민주주의의 전통을 근본적으로 허물려고 하는 이 좌향좌 개헌입니다. 이것을 그냥 용납한다면 대한민국은 사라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칠십 년의 헌정의 역사를 지키기 위해서 가장 헌법 정신에 투철한 우리 자유한국당이 앞장서서 온몸을 바쳐 전 국민과 더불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을 종식시키는 것입니다. 원래 개헌론의 출발점이. 그리고 현 정부가 벌써 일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제왕적 대통령을 내세우고 제왕적으로 국가를 운영하고 있는 것이 국민이 다 확인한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제왕적 대통령제 이것을 종식시키는 일을 머뭇거릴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대통령이 제안한 개헌안은 제왕적 대통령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장기 집권의 계획을 가지고 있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근본적 요소를 지금 뿌리채 흔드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국민적 저항에 부닥칠 것이고 이것이 아무리 대통령제로 분치를 한다 하더라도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정부에서 낸 이 안을 빨리 철회를 하고 어, 국회에서 그야말로 제왕적 대통령제를 종식시키는 그런 합의를 이룰 수 있도록 어, 만들어가는 것이 진정 어, 이 시대에 숙제를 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한국당에서는 그야말로 이런 잘못된 이 개헌을 어, 국민의힘과 함께 총력 저지를 하고 올바른 길, 다시 말해서 제왕적 대통령을 끝장을 내는 그런 국민적 개헌을 해나갈 것이라고 어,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